안녕하세요, 장순규화물입니다. 오늘 9월 18일 목요일이고요. 어제 파주 광탄 상차했죠. 하차지 용인남사 다이소 30km 45분 나오네요. 용인 다이소 야상하차지 일단은 도착했는데, 오늘 차가 많네요. 저번 주엔 없었는데. 경기 용인 남사 다이소 한 12시 20분쯤 작업 마치고 나왔거든요. 오늘 왜 이리 차가 많어. 6시에 도착했는데도 이러네. 아침에 8시 40분에 이제 작업을 시작해가지고 너무 오래 걸렸어요. 오늘 또 오후에 광탄에서 한번 다이소 한번 더 할 거거든요. 그게 오후 5시까지는 들어가서 상차를 해야 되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예, 한울인데요.
네네.
네, 들어오시면 돼요.
예, 바로 될까요?
실어주신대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지금 전화 통화한 곳은 지금 당착짐 잡았어요. 솔직히 막말로 여기 용인에서 파주까지 한 120km 정도 나오는데, 그거를 공차 타고선 상차를 하면은 오늘 열심히 일한 거 도루묵이거든요. 말짱 나무함이 타불이라. 지금 당착을 잡았는데 전화통화가 안 되다가 1시 반까지 점심이랬는데 그래도 1시에 실어주신다네요. 그게 지금 경기 평택 진위 한 3km 남았습니다. 요거 하차지는 경기 동두천시 상패동. 우회전해야 되는구나. 화물은 뭐 실겠죠. 16팔레트 8톤이라고 합니다. 일단 1시에 상차해서 가는데 2시간, 3시, 내리면 3시 반. 아니다. 1시에 상차, 1시 반 출차, 2시 반, 3시 반 도착, 4시 내리고 4시에 파주. 일단 이론상 가능하거든요. 진행합니다.
평택 진위에서 당착 상차했고요. 이제 막 고속도로 올려놨습니다. 하차지 경기 동두천 상패동 102km 1시간 25분 나옵니다. 화물은 섬유 원단 16팔레트, 중량은 8.5톤 찍히네요. 동두천으로 상행합니다. 어우, 아, 잠깐만. 와, 가자! 가자! 아씨. 아씨. 경기 동두천 상패동 당차가차 했고요. 또 파주 광탄으로 넘어갑니다. 한 30 몇 킬로였는데 이제 25킬로 남았고요. 고속도로 태울 걸 그랬나? 이거 지금 <laughs> 계속 시골길로 가는 느낌? 잘 닦인 도로가 언제 나오나. 판스프링 차량이라 이런 시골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에어서스 차량은 좀 피로도가 없나요? 이런 길도? 암튼 요거 하차지는 경기 안성 대덕면 다이소. 오늘 저녁 한 9시 10시 그쯤부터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검수는 따로 안 받고 팔레트만 이제 wrapping해서 분류해서 오하열 정렬 정돈만 해놓고 뜨면 될 것 같습니다. 심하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까 용인에서 갈고리 작업을 했는데 2시간 40분 찍히네요. 작업만 2시간 40분. 그 광탄으로 갑니다.
경기 파주 광탄 상차했고요. 출발합니다. 하차지 경기 안성 대덕면 다이소 120km 1시간 50분 나오네요. 와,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구리에서 세종포천을 오랜만에 타는데 그 신식 휴게소, 기흥휴게소, 아 처인휴게소 저녁 늦게까지 하나요? 처인휴게소 한번 가서 밥을 먹어볼게요. 여기 맞죠?
뒤로 가셨다가 A 동시장 맞고 뒤로 좀 빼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 8시 반에 올게요.
좀 이따 넣어줄게요.
예. 아, 끝났습니다. 안성이 확실히 더 높네, 용인보다. 여기가 되게 높아요. 하, 자키를 못하고 갈고리로만 하니까 힘드네. 완팔레트 10개 줘가지고 지게차로 올렸는데도 힘들어요. 와우. 자, 하차하고 나오니까 날이 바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9월 19일 금요일 새벽 1시 17분입니다. 여기 근처 부지 주차장이 넓어가지고 주차해놨고요. 새벽에 뭐 긴급 거식이 있나 한 바퀴 훑었는데 일단 답이 없네요. 잠을 자도록 하죠. 자, 일 잡고 움직입니다. 상차지 충남 천안 성환읍, 하차지는 경기 남양주 진접읍. 내비 처음 찍었을 때는 25km였는데 이제 한 10km 정도 남았습니다. 화물은 스티로폼, 상하차 다 해준다고 하고요. 기사님이 위에서 거들어 달라고 하네요. <laughs> 천안 성환읍 상차지로 갑니다.
천안 성환읍 당착 상차했고요. 아, 마지막 거 파란 색깔 덩어리가 다른 창고에서 갖고 와가지고 시간이 좀 걸렸네요. 하차지 남양주 진접 키로수 100km 1시간 40분 나오고 있습니다. 하차지 통화했고요. 아, 밥 먹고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올라가다가 죽전 휴게소가 있네요. 밥을 먹고 들어갈게요. 화물은 뭐 스펀지죠? 배 포장하는 스펀지네요. 아, 방금 멘트 정정하겠습니다. 스펀지가 아니고 스티로폼이죠. <laughs> 아씨. 아, 땅 떨어지네. 아, 이 씨발, 아씨.
아마 이쪽에서 하차할 것 같습니다. 12시 반이네요. 1시까지인가? 남양주 진접 바로 하차가 됐고, 콜대기가 한 40분 정도. 당착을 잡았습니다. 상차지가 경기 포천 소흘읍, 하차지 경기 광주 오포 18km 25분 나오네요. 화물은 가구 팔레트. 특이사항으로는 상차지가 마지막에 다리 건너서 좌회전해야 되는데 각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 골목 사거리에서 후진해가지고 일자 만들어서 들어가야 될 듯 합니다. 일단 가볼게요.
아, 아, 어떻게 들어가, 씨발. 뒤에 없어, 공간이? 아, 존나 짜증나, 씨발. 아이씨. 아, 저기 들어가, 씨발. 아, 씨발, 돼. 아, 진짜, 씨. 아, 씨. 아니야, 어떻게. 아, 뒤로 들어가는 거야. 차 어디요? 아, 집에 타요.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내려주세요.
포천 소흘읍 상차도 느리고 일단은 당장 이거 후진으로 어떻게 나가 또. 아, 머리 아파.
경기 포천 소흘 당착 상차했고요. 출발합니다. 하차지가 경기 광주 오포읍 60km 50분 나오네요. 화물은 가구 7팔레트 실었고요. 아, 경광주를 엄청 오랜만에 가네요. 한 6개월 만에 가는 듯. 내려갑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장승규 사장님. 제가 거기 여보세요?
네네.
아, 그 사모님이랑 통화해봤는데,
사모님 하차지요?
아니, 상차지에.
예.
근데 하차지에서 그 통화하셨대요, 하차지랑. 근데 착오가 있었다고 그냥 그 내려오시면 된대.
내려온다는 게 하차를 하러 가라고요?
네, 광주로, 네, 광주 가시면 된대요. 하차지에서 그, 뭐야, 사모님이 주신 분이랑 사장님이 그 전달받고 통화하신 분이랑 착오가 있었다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아니, 난 번호를 전달, 그 문자, 그 여직원이 문자 준 거에서 그분이 또 다른 사람한테 번호, 예.
맞아요. 네. 전화하셨는데, 맞아, 다른 분 알려주셨다고. 그래서 그 두 분이, 뭐야, 착오가 있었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차가 되는 거죠?
네, 하차 된대요. 내려주신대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아니, 이제 출발하면서 광주에다가 하차지 통화를 했더니 배차 취소했으니까 안 받아준대요. 그래서 알선서 또 통화해가지고 의정부휴게소에서 좀 대기를 했습니다. 착오가 있었답니다. 그냥 오늘 하루 비도 오는데 좀 무난하게 좀 가자, 제발. 예정대로 하차하러 갑니다. 오포로.
광주 오포 당착 하차지 왔고요. 하차지에서 회송 조치 한답니다. 오, 내가 중간에 껴서 뭐냐 이게. 아, 결국 하차 되네요. 경기 광주 오포읍에 뭐 결국에는 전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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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하차했고요. 야상을 잡고 움직입니다. 상차지가 경기 광주 도척면, 하차지 부산 남구 우암동, 도척까지 26km 30분 나오네요. 화물은 뭐 9팔레트, 그렇게 무겁진 않을 거라고 하네요. 요금이 아주 잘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 정도 되면 4시 반, 5시 막 요런 시간에 완전 복불복이에요. 일 다 떨어져 있던지, 개단가만 남아있던지, 쿠팡으로 도배돼 있던지, 아니면 뭐 알짜배기가 남아있던지. 원래 오늘 예정은 그냥 수도권에서 최대한 돌다가 내일 토요일날 내려가려고 했거든요. 오늘 지방을 내려가네요. 광주 도착 야상 금방 상차했고요. 근처에 곰탕집 있어가지고 한 그릇 따끈하게 먹고 내려가자고요. 이따 브리핑 할게요. 언덕이 장난 아닙니다. 언덕. 여기서 또 언덕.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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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와우. 밥 먹으러 들어갈 때, 도로에 더센 형님이 인사해 주셨는데, 아이고, 또 이거를 또 놔두고 가셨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자, 광주 도착해서 밥도 먹었고 출발합니다. 하차지가 부산 남구 우암동 342km 4시간 20분 나오네요. 화물은 9팔레트, 주방 상부장에 들어가는 액세서리 종류라고 합니다. 그렇게 무겁진 않네요. 중량은 한 4톤 미만 정도? 요게 하차지가 아파트 현장. 앞차가 8시 하차고 제가 9시 하차래요. 아까 그 로드뷰를 봤는데 언덕이 좀 심해가지고 통화해 보니까 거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안 올라갈 수도 있고, 일단 8시 차가 어디에 내리느냐에 따라 하차 위치가 좀 다를 수 있다고 하네요. 그거는 내일 통화해 보면 되고, 하행을 하다가 휴게소에서 차숙을 하겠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